전액 환불해드릴게요.
아, 그 계약서 찢을게요 이제 이러고. 찢어버려야죠. 그 마라탕 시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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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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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안녕하십니까, 동탄 비밀기지입니다.
나가라고.
의료용이란 의료용 스테로이드입니다. 저탄수화물 식단, 저지방 식단 굳이 따지자면 어떤 게 나을까요?
네. 아, 필수 영양소잖아요. 필수는 필수인데 이유가 있다. 카페인, 니코틴, 알코올이 아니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죠. 굳이 따진다면은 차라리 저탄고지 쪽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은 하는데, 아, 하지 마, 그냥 다이어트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런 거 물어, 물어볼 거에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그 마라탕 시켜.
알겠습니다. 닭이나 계란. 아, 나 닭가슴살 못 먹겠어 진짜. 아, 계란도 싫어. 비려.
아,
어,
안 되지. 일단 보충제는 말 그대로 보충, 보충을 해줄 뿐이지 동물성 단백질이랑 식물성 단백질이 흡수율 차이 심하게 나기 때문에 동물성을 무조건 드셔야 되고요. 저도 먹고 있고요. 그냥 먹으세요.
프로 아, 맞죠, 맞죠, 맞죠.
닭가슴살은 초코 맛이 없지 않나요?
아, 진짜 짜증.
사견을 덧대자면은, 그래서 이론상 프로틴을 섭취해서 단백질을 다 채워도 되긴 합니다. 근데 굉장히 번거로워지고 복잡해집니다. 프로틴을 이제 하루 총량에 맞춰서 타고요. 그거를 하루 동안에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마셔야 돼요. 어, 저라면 그렇게 하느니 그냥 세끼 다 그냥 고기 넣어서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같은 양을 먹는다라고 쳐도 그거를 하루
간헐적 단식은 저는 우선 비추천입니다. 추천. 어차피 한 열두 시간 가까이가 공복이잖아요. 그 정도면은 충분히 간헐적 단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침 식사는 꼭 하시면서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는 게 살이 많이 빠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운동을 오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사실상 근손실이기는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공복 운동은 비추천이고, 소화가 안 돼서 운동하기 어렵다 싶으면은 액체로 된 프로틴 음료 아니면은 두유라도 섭취한 상태에서의 운동을 하는 게 근손실 없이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식사 시간이 너무 불규칙해요. 아침, 점심, 저녁 언제 먹을 수 있을지 몰라.
음, 이제 삼 교대 하시는 분들은 거의 일주일 동안은 동일하게 근무를 하시니까 눈 뜬 시간 기준으로 세네 시간 간격으로 뭐라도 챙겨 먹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긴 합니다.
샐러드만 먹는데 왜 살이 안 빠져요?
아, 뻥치지 마!
아니 나 아니 나 풀만 먹어. 아니 아니 저 진짜 풀만 먹습니다. 샐러드만 먹고 브로콜리, 방울토마토 뭐 이런 거밖에 안 먹어요. 근데 살이 안 빠져요. 외식해도 저는 쿠키만 시켜 먹고 진짜 큰 얘기 아니면 밥을 먹질 않는데 어, 막 이상하게 살이 안 빠져요. 저 운동도 해요. 아니 진짜로.
아, 네네. 어, 어.
자,
자, 저희가 지방을 깎아내는 노동자가 있다라고 칩시다. 이 노동자에게 지금 이제 어, 오늘 휴식 시간 없이 벼 깎아 이러면은 일단 깎였죠, 깎기는. 그리고 이제 녹봉을 깎았어요. 어, 회사 사정이 어려워서 대신 다음 달에 회사 상황이 좋아진다면은 꼭 성과금으로 보답할게. 연봉도 다시 올려줄게. 일을 하긴 하겠죠. 일단 의욕은 이만큼 깎였지만 이게 두 달, 세 달이 되면은 파업. 그래서 안 빠지시는 겁니다. 이 몸에서 이 대사를 일으킬 우리 노동자들에게 이 녹봉을 주고 워라밸을 챙겨주고 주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너무 악덕 사장님처럼 그렇게 굴고 계셔서 이제 몸에서 파업한 거니까요. 새끼 다 챙겨 먹고 그리고 운동 잘 하시고 그러시면 빠지실 거예요.
어, 근데 성훈이 진짜 착하다. 난 저 질문 듣자마자 구라치네, 뻥치네 이러고 어, 뻥치지 마! 약간 이런 건데 그대로 믿고 일단 얘기를 하는구나. 어, 나는 무조건 저렇게 먹었는데 안 빠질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
이게 아마 질문자가 성욱쌤이라서 좀 음, 저 봐, 저, 저 다리 꼬고 저거 저 지금
아.
그 지림 대표님한테
그 연기 질문할 때 연기 좀 빼주세요.
자, 운동 식단 하나만으로 살을 뺄 수 없나요? 아, 어떻게 사람이 두 가지 다 해요? 아니, 회사 일도 해야 되는데 운동하는 시간도 너무 진짜 쪼개서 나오는 거야.
음.
그럼 회사에서 주문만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음. 운동 대신 열심히 할게. 아, 나와가지고 진짜 lat pulldown 여덟 세트 하고 저기 아, 운동할 시간 진짜 힘 안 나잖아요. 밥 안 먹는데.
어, 전액 환불해드릴게요.
야.
<laughs> 그대로 다 드릴 테니까 그냥 가시면 됩니다. 제, 제 능력이 부족해서 그 다이어트를 제가 못 시켜요.
그래도 비교적 둘 중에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게 있으실까요? 다이...
다이어트만 바라봤을 때는 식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다이어트가 아니고 건강 목적이라면 무조건 운동이긴 한데 절대 운동 칼로리가 섭취 칼로리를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원한다면 식단은 무조건.
자, 대표님의 의견과 저희 프로핏 구칠일 동의 의견은 동일하지 않고요. 저희 방금 대표님 말했다시피 몸이랑 입이랑 싸우면 압도적으로 이제 입이 이깁니다. 천 칼로리 빼는 데는 한 두세 시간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제 천 칼로리 먹는 건 just ten minutes이거든요. 그냥 성욱쌤 먹는 거 봐요. 만 칼로리도 그냥 먹어 그냥. 어쨌든 그래도 조금 솔루션을 주자면은 운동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건강적인 목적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식단 같은 경우를 조금 러프하게 할 수 있는 것부터 조금 먼저 해나가면 어, 이런 원동력을 좀 더 길게 가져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설득이 안 되면은 아, 그 계약서 찢을게요 이제 이러고 <laughs> 찢어버려야죠.
다이어트 때 추천하는 과일
음,
블루베리!
블루베리 나왔고요.
저는
잠깐만! 장코치를 마지막에 하게 하자.
오케이, 제일 어렵. 어, 비료는요?
소량의 수박.
베리류, 그 다음 자몽, 사과 이 정도가 제일 베스트. 그 외에는 당이 너무 높아서.
어때요?
아니, 앞에 좋은 거 다 말했는데 뭐 나보고 뭐, 뭐 하라고?
뭐 하라고요, 나? 저 그 꽃감 먹어, 꽃감. <laughs> 농담이고요. 일단은 계절 과일을 섭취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 중에서 여름에는 수박이 되게 괜찮습니다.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아르기닌을 합성하는 데 도움을 주고 혈관 확장이나 이런 쪽에 도움을 많이 주니까요. 그리고 겨울에는 귤. 계절 상관없이 먹겠다 하면 이제 아까 말씀하신 이런 자몽 혹은 베리류, 어, 샤인머스켓 안 되고요. 청포도 안 되고요. 어, 이 금귤류, 천혜향, 오렌지 뭐 등등, 그리고 베리류, 여기에 많이 들어있는 아미노산 중 하나가 플라보노이드라고 하는 아미노산이 있는데요. 네, 실제로 소량임에도 건강적으로 되게 도움을 많이 줍니다. 특히나 이제 저희 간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많이 주고요. 신맛이 나는 과일들도 되게 추천을 할 만합니다.
파인애플!
어, 맞아요, 맞아요.
레몬!
레몬을 이걸 먹기는 빡세지 않...
자몽!
아, 자몽 괜찮죠.
꼬북칩 꼬북칩.
초코맛!
꼬북칩이 과일, 과일이었나?
꼬북칩 초코맛!
몰랐네 내가. <laughs> 어쨌든 이 <clears throat> 구연산이 되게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실 종류 상관없이 하루 전체 칼로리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각자만의 다이어트 꿀팁 하나씩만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하는 건 대회 준비라서 좀 이런 거는 안 했으면 좋겠고, 먹은 거를 되게 많이 줄이려고 해서 좀 입이 터지게 만드는 것보단 먹을 때 그냥 건강하게 적당히 먹고 움직여서 운동을 해서 좀 썼으면 좋겠는 마음? 식사를 적당히 잘 먹어주라는 거죠. 극단적인 식단을 하지 않고 대신에 운동을 좀 많이 해주라는 거죠. 그렇게만 해도 빠져요.
그냥 이유 불문, 장소 불문하고 식사 후에 이십 분 걸으세요. 그냥 유산소를 따로 각을 잡아서 엄청 많이 하려고 노력하면은 힘들어요, 사실. 그래서 그냥 식후에 혈당을 관리할 겸 이십 분 정도 그냥 산책하는 정도로 그렇게만 해도 살이 굉장히 잘 빠집니다.
저는 건강을 위한 거긴 한데 물을 좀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만 많이 먹어도 건강해지는 건데 이게 당뇨나 혈압, 고지혈증을 갖고 계신 회원분들 중에는 대다수 수분 섭취가 안 되는 분들이 많거든요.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 육십 킬로그램면은 천팔백 밀리리터, 일 점 팔 리터 정도는 최소한 섭취가 돼야 건강해질 수 있다 보니까 물만 잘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 하기 전에 성욱쌤부터 한번 해보실래요?
아니 저는 오늘 아니 저는 오늘 촬영하는 사람.
그럼 성욱쌤이 다이어트 잘하시니까.
아이, 자 일단 태닝 하시고요. 네. 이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게 남들을 속이기 딱 좋습니다. 연애하시면 살 못 뺍니다. 태닝하고 연애하지 마세요. 장난이고요. 어, 이 주말이나 이럴 때에도 분명히 입이 터지는 순간들이 있을 텐데 다음날에 굶는다든지 그런 행동을 하지 마시고요. 저는 다이어트를 할 때 입 뭐 자주 터지는데요. <laughs> 식단을 정말 일정하게 먹어요. 내가 먹어야 하는 것들만 똑같이. 자기 전에 꼬북칩 먹어야 되면 매일같이 하나씩 먹어주고 무조건
오늘은 굶고 내일은 입 터졌다가 내일 입 터졌으니까 그 다음날은 또 굶고 이런 식으로 뭐 운동 쉬고 싶은 날에 쉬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내 다이어트의 문제점이 어디서 발생을 하는지 파악을 하기 어렵거든요. 최소한 내가 뭔가 세워놓은 계획이 있으면.
한 이 주 삼 주 정도는 지속적으로 가면서. 지루한가요? 지금 제 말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저 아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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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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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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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길게 유지하고 많이 이상한가요?
안경 쓰기가 진짜
어, 몸으로 맞춰 제가.